제구십칠 강 당신은 종입니까? 제자입니까? 사도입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십니까? 저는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사랑의 전도사 바나바 문입니다. 오늘은 당신은 종입니까? 제자입니까? 사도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제구십칠 번째 특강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저는 오늘 한국교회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에게 이 세 가지 엄중한 질문을 던지고자 합니다. 당신은 종입니까? 제자입니까? 사도입니까? 이 질문은 목회자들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해당하는 질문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모두 제사장이라는 전제하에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영적 단계가 종의 단계인지 제자의 단계인지 아니면 사도의 단계인지 분별하고 깨닫는 것은 기독교인 모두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한국 교회의 목회자와 교인들에게 그 정체성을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교회를 섬기는 사역자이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선 단족자로서 이 질문 앞에 답을 해야만 합니다. 당신은 지금 종으로 살고 있습니까? 제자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도로 살고 있습니까? 이 질문은 단순히 직분의 구분이 아니라 영적 성장의 단계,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깊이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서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관계의 전환을 선언한 것입니다. 명령만 받는 종의 관계에서 뜻과 마음을 나누는 친구의 관계, 즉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함께 이루는 동역자의 자리로 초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한국 교회의 현실을 보면 많은 목회자와 교인들이 여전히 종의 단계, 즉 율법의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하나님의 사역을 하지만 감동이 없으며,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가르치지만 사랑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은 다시 우리에게 너는 종이냐, 제자냐, 사도냐라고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믿음의 여정에서 종과 제자와 사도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그 차이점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종의 단계입니다. 종은 주인의 뜻을 모르는 자입니다. 예수님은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은 시킨 대로는 잘하지만 주인의 마음은 모릅니다. 그래서 종의 신앙은 언제나 형식적이고 의무적이며 기쁨이 없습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의 목회 현장을 돌아보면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종으로 일을 하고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교인 수에 묶여있는 종, 교단과 여론에 매어 있는 종, 재정과 현실 압박에 눌린 종, 주님의 마음보다 사람의 평가를 더 두려워하는 종, 종은 하나님의 일을 하지만 하나님과의 교제는 없습니다. 종은 순종하지만 사랑은 없습니다. 종은 헌신하지만 주인의 뜻에 부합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목사들은 자기를 주의 종이라고 부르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관계의 패러다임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종의 사역에서 친구의 사역으로, 율법의 명령에 따른 순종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아들로서, 동역자로서 자발적으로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둘째, 제자의 단계입니다. 제자의 단계는 예수님을 따르지만 아직 자기 중심에 머물러 있는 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셨을 때 그들은 진심으로 주님을 따랐습니다. 삼 년 동안 말씀을 듣고 기적을 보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완성된 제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왕위에 오르면 우의정, 좌의정을 주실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예수님을 추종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그들은 모두 배반하고 도망쳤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 요한을 제외한 제자들은 모두 도망쳤습니다. 도마는 의심했고 가롯 유다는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버렸습니다. 그들은 주님을 사랑했지만 그것은 아가페가 아니라 친구로서의 필리아 사랑이었고 예수님보다 자기 목숨을 더 사랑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배웠지만 성령님의 능력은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자의 한계입니다. 따르기는 하지만 아직 자기 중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단계입니다. 오늘 한국교회 대부분의 목회자와 교인들이 여기에 머물러 있습니다. 우리는 열심히 배우고 설교하고 봉사하지만 그 중심에는 여전히 내 사역, 내 교회, 내 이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자 훈련은 받았지만 변화는 없고 지식은 늘었지만 능력과 사랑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에서 작은 예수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의 불을 받아야 합니다. 셋째, 사도의 단계입니다. 사도의 단계는 성령으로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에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순절에 그 약속이 성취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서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순간 제자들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겁쟁이 베드로가 일어나 담대히 복음을 설파하고 그 설교를 듣고 삼천 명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공회를 두려워하던 제자들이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담대히 외쳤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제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한 사도가 되었습니다. 보내심을 받은 자, 복음의 증인, 주님의 사랑과 생명을 전하는 사명자로 변화된 것입니다. 그들의 마지막은 영광이 아니라 순교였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순교는 복음의 씨앗이 되어 오대양 육대주로 전파되었습니다. 한국교회 목회자와 교인들에게 다시 한번 묻습니다. 당신은 종입니까? 제자입니까? 아니면 사도입니까?
사도는 권위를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사도는 복음을 위해 자기 생명을 내어주는 순교자입니다. 사도는 명령받은 일꾼이 아니라 성령님에 의해 보내심을 받은 증인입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가 잃어버린 것은 바로 이 순교자적 사도 영성입니다. 성령님의 능력보다 교회 조직의 전략을 의지하고 순교자의 영성보다 규모와 숫자의 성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사도의 영성이 회복될 때만 다시 살아납니다. 성령님이 목회자와 교인들에게 강하게 역사하실 때 그들이 종과 제자의 단계를 넘어선 사도로서 진정한 복음의 증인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느 단계에 머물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종의 단계에 머물고 있느냐? 아니면 제자의 단계에 멈춰서 있느냐? 아니면 사도로 살아가고 있느냐? 종은 맹목적으로 시키는 일만 합니다. 제자는 열심히 배우지만 자기 중심적입니다. 사도는 성령님의 보내심을 받고 복음을 위해 말씀에 순종하며 순교자로 담대히 나아갑니다. 오늘날 우리의 사역이 다시 살아나려면 종의 두려움을 버리고 제자의 한계를 넘어서 사도의 담대함으로 땅끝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없이는 우리는 여전히 종이나 제자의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하시면 우리는 세상으로 보내심을 받는 사도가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의 설교가 생명을 낳고 우리의 눈물의 기도가 회개를 일으키며 우리의 순교자적 죽음이 복음의 씨앗이 되어 땅 끝까지 전파되는 것입니다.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이여, 당신은 종입니까? 제자입니까? 사도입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이 동영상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할렐루야.